목과 등 통증에 좋은 swan 동작입니다. 등과 어깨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으신 분들이 박스와 함께 swan 동작을 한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백 익스텐션, swan 동작에서 팔을 위로 더 뻗어서 흉추를 신전시켜주는 동작인데요. 자, 이 동작은 허리의 신전을 많이 요하는 동작이므로 허리에 문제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서 동작을 해주세요. 다음은 cat stretch 동작입니다. 척추의 심부 근육과 광배근이 스트레칭이 되며 어깨와 골반 안정화에도 좋은 동작입니다. 박스 위에서 동작을 할 경우 코어 근력을 더 많이 요하는 동작이니 주의해주세요. 자, 이렇게 목과 등의 효과적인 운동은 통증 예방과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적인 운동을 통해 목과 등의 건강을 관리해보세요.